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가슴 뛰게 사랑하는 K-팝 팬덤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요즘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 바로 열정적인 팬덤이 있답니다. 팬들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리고 그들이 K-팝을 어떻게 글로벌 현상으로 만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째, 소셜미디어 활용. 팬들은 자신의 최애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홍보하기 위해 트위터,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요. 실시간 트렌드를 만들고 해시태그 운동을 펼치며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죠. 둘째, 스트리밍 전쟁. 음악 차트에서 높이 오르기 위해 팬들은 매일같이 스트리밍을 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함께 몰아서 듣는 스트리밍 파티도 열고요. 이 정도 노력이라면 누구라도 글로벌 차트를 휩쓸 수밖에 없겠죠? 셋째, 팬 이벤트와 프로젝트. 생일 서포트, 앨범 구매 대행, 광고판 지하철역 배치 등 그들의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은 끝이 없어요. 팬들은 팀을 이루어 엄청난 크기의 이벤트를 기획하고 실행합니다. 팬덤의 단합된 힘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에요. 넷째, 팬 번역자 팬 translator. 다국어를 구사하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번역을 하여 전 세계 팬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노래 가사, 인터뷰, 예능 프로그램 등을 다양한 언어로 제공해요. 이 친구들 덕분에 콘텐츠의 경계가 없어지죠.
O projeto Juntos Educar, que premia todas.
마지막으로 글로벌 팬미팅. 팬들은 직접 해외에 나가 아티스트를 응원하거나 온라인 라이브를 통해 전 세계 어디서든 실시간으로 아티스트와 소통합니다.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마음의 거리는 늘 가까워요. 정리하자면 K-팝 팬덤의 힘은 소셜 미디어 활용, 스트리밍 전쟁, 팬 이벤트와 프로젝트, 팬 번역자, 그리고 글로벌 팬 미팅에서 나옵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과 헌신 덕분에 K-팝은 한류를 넘어 글로벌 현상으로 자리 잡게 되었죠. 여러분도 K-팝 팬덤의 일원으로서 자랑스러움을 느끼셨나요? 우리 모두 최애를 응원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K-팝의 매력을 전파해보아요. 파이팅!